안녕하세요, 겜치입니다. 오늘은 설민석의 삼국지 대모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거고요. 자, 책 번호는 1권이고요. 1권은 전설의 시작. 자, 장르는 모던, 클래식, 판타지이고요. 자, 글은 단꿈마이, 만화는 스튜디오 담. 네. 그 다음에, 자, 이 책 처음부터 뭔가 그림이 심상치 않은데요. 자, 일단 여기 설민석 선생님이 사인이 있고, 자, 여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예 만화긴 합니다. 만화지만 굉장히 입체적이고, 여기 인물 소개가 돼 있고, 오늘은 1권은 유비와 공손찬, 노식, 장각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초록색으로 돼 있는 카드에 그려져 있는 초록색 카드 안에 그려져 있는 사람이 아니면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아자드나 마람카 이런 거는 재미있게 설명해 주려고 만든 인물이고요. 여기 뒷장에도 다 재미있게 설명하려고 만든 것이고요. 또 제가 이 책의 그림이 굉장히 예뻐서 내용도 재밌고 만화 좋아하시고 삼국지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걸로 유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이 중에서 재밌는 내용도 있으니까 슬픈 내용도 있지만 여러분도 삼국지 공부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용을 말해드리자면, 유비는 돗자리 장수로 있었는데 돗자리를 팔고 다녔었는데 어떤 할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랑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학을 가게 되죠. 유학을 가서 유학을 가서 공부를 잘 하고 있는데 여기 앞에 등장인물 속에 있는 장각이 많은 신도들을 이끌고 마을에 불을 지른 내용이 있는데, 여기 맨 뒤에 보시면 작은 글씨가 있는데 여기에 불을 낸 게 아니라 그 정도로 힘들었던 시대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랍니다. 또 여기 맨 뒤에 보시면 다음 권에 나온 등장인물이 나와 있고, 저는 여기에서 굉장히 그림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림이 좋았긴 좋았는데 뭔가 슬픈 내용도 있어서 좀 재밌다고 해야 할지 슬프다고 해야 될지 그 중간 느낌입니다. 약간 봄과 여름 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도 재밌긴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이 책을 읽고 삼국지를 공부를 해보시면 또 그림도 예쁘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데 보기 좋은 그림이 더 보기 좋죠. 막 보기 안 좋은 그림이 있으면 보기가 싫잖아요. 진짜, 진짜 싫은 게 맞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진짜 그림 때문에 너무 좋았고, 여러분은 스토리도 좋지만 그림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그림이 있는 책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국지 공부 이 책 읽고 해보시고 저는 이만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